안녕하세요. PUBG 뉴스 루오피스입니다. 배틀그라운드 신규 맵 코드명 키키죠. 다들 신규 맵 기다리고 있으실 텐데요. 배틀그라운드에서 최근 신규 맵 키키에 대한 정보를 조금씩 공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신규 맵 키키의 모습은 어떻고 신규 맵 키키 출시 일정은 어떻게 될까요? 신규 맵 키키 소식 함께 보시죠. 코드명 키키는 이천이십일 년 개발 로드맵부터 언급이 되었는데요. 팔 곱하기 팔 맵이에요. 지난 영상에서 다양한 사진들을 보여드렸는데 뭐 개발 일지에 다 나와 있습니다. 미라마처럼 사막 같은 지형도 있고 도심지 같은 느낌도 있어요. 그리고 늪지대도 있습니다. 다양한 테마가 공존하는 신규 맵 키키. 개발 일지 메인 사진에 나온 것처럼 고층 건물도 있고 건물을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는 레펠 기능도 생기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개발일지에 에어보트라는 신규 탈 것이 나온다고 했는데요. 지난 영상에서 언급해드렸다시피 이런 모습일 것 같았는데 배틀그라운드에서 신규 맵 키키에 대한 사운드 트랙을 공개했습니다. 바로 썸네일이 이건데 지금 자세히 보면 에어보트가 보이죠? 에어보트 밝기가 약간 아쉬운데 밝기 조정해서 자세히 봐볼까요? 밝기 조정해서 여기에 어떤 모습이 있는지 자세히 보자고요. 이렇게 밝기 쫙 늘리고 이런 식으로 밝기 조정하면 됩니다. 아까 보여드린 에어보트 사진이랑 똑같지 않나요? 그리고 뒤에 자세히 보면 여기 보시면 사람이 타 있어요. 스킨도 착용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서바이벌 패스에 들어가지 않을까요? 에어보트는 비알디엠처럼 육지에서도 운행할 수 있고 바다에서도 운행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신규 맵 키키에는 늪지대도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마도 늪지대에서도 운행할 수 있지 않을까요? 해당 썸네일에 있는 영상은 어떤 내용이 들어가 있을까요? 배틀그라운드에서 공개한 사운드 트랙 영상 함께 보시죠. 아, 함께 들어보시죠겠죠? <laughs> 자, 한번 들어봅시다. 제가 들었을 때 첫 번째로는 늪지대를 걷는 발소리, 두 번째에는 에어보트의 사운드, 세 번째는 디피팔 사운드도 들리는데 다른 총의 사운드도 들린 것 같아요. 신규 맵이 나오면 신규 무기는 당연히 나오겠죠? 그래서 총기 사운드가 들린 시점에서 신규 총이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어떤 총기인지는 아직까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사운드 트랙만 공개됐기 때문에 크게 알 수 있는 장면은 없지만 늪지대가 있다, 에어보트가 있다, 신규 무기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코드네임 키키는 공식 명칭이 아니에요. 말 그대로 codename인데요. 신규 맵의 명칭은 D로 시작한다고 합니다. 원피스의 D의 의지인가? 아직 신규 맵의 공식 명칭이 공개되지 않았지만 D로 시작한다고 해요. 보시면 여기 에란겔, 미라마, 비켄디, 사노, 가라킨, 파라모, 헤이븐, 테이고, 디. 다들 신규맵 키키에 대한 출시 일정을 궁금해하실 텐데요. 제가 준비해온 자료가 있습니다. 크래프톤 실적 발표회에서 공개한 피씨 배틀그라운드 개발 계획인데요. 보시면 신규 맵이 칠월 공개 예정이라고 해요. 칠월 출시 예정이라고 안 나와 있어서 애매하긴 한데 다음 업데이트인 십팔 점 이 업데이트에서 나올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그래서 칠월 초에 나올 가능성도 있어 보이고요. 늦어도 칠월 중으로는 출시하지 않을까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 분기에는 비캔디가 또 한 번 리마스터 되는데요. 비캔디 리마스터에 대한 정보는 아직 자세하게 공개되지 않아서 추후 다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게 이것밖에 없냐? 라고 말할 수 있는데 제가 이천이십이 배틀그라운드 파트너가 다시 한번 됐는데요. 글로벌 파트너 행사로 온라인 행사가 진행되는데 유월 이십오일 오후 두 시 트위치 루오피스에서 라이브 방송을 킬 거예요. 그런데 그 내용이 무엇이냐? 바로 신규 컨텐츠 키키에 대한 발표 행사가 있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신규 맵 키키 개발에 대한 배경 설명도 진행할 예정이고요. 개발자들과 온라인 큐 앤 에이, 그리고 배틀그라운드 개발자와 함께 게임 플레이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유월 이십오일에 자세한 내용을 볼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꼭 보러 오시고요. 유튜브에도 영상 업로드 할게요. 신규 맵 키키에 대한 정보는 루오피스에서. 그럼 그때 만나요. 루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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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